안녕하세요, 다미입니다. 오늘은 임산부의 하루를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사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나갈 수가 없어가지고 집에만 있을 것 같은데 도대체 임산부 24주차에는 하루 동안 뭘 하는지 저의 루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몸무게부터 잽니다. 59.4kg. 지금 24주차인데 배도 어느 정도 볼록하고 앞으로 나왔네요. 제 친구는 많이 나온 것 같지 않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배가 제 기준에서는 많이 나온 것 같거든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호박파차를 따뜻한 물 250ml 그리고 정수 250ml에서 500ml를 하루에 한 잔씩 꼭 마시고 아침을 시작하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호박파차를 먹으면 붓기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가라앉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임신하고 나서는 좀 짠 음식들, 단 음식들이 되게 많이 땡겨 하다 보니까 제가 저녁에 뭐 아이스크림이나 와플이나 뭐 초콜릿 과자 이런 걸 먹은 다음 날은 무조건 호박파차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은 남편이 손으로 삼각대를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졸리지? 한번 깜짝 공개할 거야? 얼굴?
지금?
지금 안 돼.
지금? 구독 다 달아난대.
<laughs> 지금 안 돼?
안 돼.
나도 지금 약간 안 되는데.
이거
오늘 아침은 어제 밤에 와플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와플을 시켰는데 9,900원 이상을 시켜야 된대요. 근데 와플 3개를 시키기엔 오빠랑 하나하나 먹고 그 하나가 다음날 눅눅해질 것 같아가지고 와플 2개에다가 에그 샌드위치 하나를 시켰어요. 다음날 아침에 먹으려고. 그래서 오늘 아침은 에그 샌드위치를 먹을 예정입니다. 이거 보세요. 계란이 엄청 가득가득 맛있겠죠? 쏘쏘.
게 없어요.
경이로운 소음 재밌다 그러던데.
재밌대?
그렇대.
웹툰은 재밌는데.
아, 그래?
저거 실사라면 이상할 것 같은데.
저희의 점심입니다. 닭가슴살에 칠리 소스를 뿌린 거고요. 요거는 어머님이 어제 깍두기를 주셔가지고 깍두기랑 닭가슴살 볶은 깍두기 닭가슴살 볶음밥. 그리고 요거는 어제 어머님이 주신 청국장 남은 거를 같이 먹으려고 해요.
어머님이 준 거야?
<laughs> 다 어머님이 주신 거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
응.
처음 만들어봤어. 깍두기 닭가슴살 볶음밥.
다 때려놓고 먹었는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완전 맛있어. 아, 대박. 아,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밥 다 먹고 낮잠 시간. 낮잠을 한 30분 정도 간단하게 자고 밥을 얹히고 저는 이제 책을 좀 읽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당근마켓에서 똑게육아라는 책이랑 태교동화책 총 4권을 해서 6,000원에 거래를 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이제 가지고 왔었는데 이 똑게육아? 다들 아시는 책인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제 친구가 이제 그 애기 수면 교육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책일 거다라고 해가지고 요걸 추천을 받아서 이제 읽기 시작을 했고, 지금 사실 이제 읽기 시작을 한 거라서 잘 내용은 몰라요. 그냥 애기들을 똑똑하게 좀 재우는 방법, 수면 교육을 하는 방법, 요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 책이라서 요거를 잠깐 읽으려고 합니다. 택배가 많이 오니 좋구만. 이거는 철분제, 더햄철포우먼. 철분제를 먹어야 해서 철분제를 시켰고, 요거는 뉴트리맘 영양바. 이거는 무료 이벤트?
샘플, 샘플.
무료 샘플 이벤트 하니까 주셨네. 한번 먹어볼까? 영양바래. 이게 단백질바 같은 건가?
네.
단백질 1.6g밖에 안 들었네?
그 땅에 들었나 보죠. 철분 뭐 이런 거. 필요한 거.
아, 그렇네.
그치?
철분, 비타민 D 이런 게 많이 들었네.
임산부용이라.
여러분, 제가 앞머리를 너무 내고 싶어가지고 요새 스타트업 수지 앞머리 아시죠? 그걸 내려고 화장실 가서 가위까지 들었다가, 사실 앞머리가 있긴 해요. 근데 좀 길어가지고 그래서 화장실 가서 지금 앞머리를 자르려고 가위까지 들었는데 지금까지 기른 앞머리가 너무 아까워서 일단 참아보기로 하고요. 핑크에이지에 가서 가발을 사려고 합니다. 진짜 자연스러운데?
고민하지 마. 가자! Let's get it!
오키 오키! 이분이 이뻐서 사고 싶다 나는.
모델빨인가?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와, 요새 앞머리 가발 기술이 너무 좋은데? 이거 사야겠다. 제가 노트북으로 하는 게 이런 거예요. 뭐 이제 앞머리 가발을 산다든지 옷을 <laughs> 산다든지. 근데 요거 사야겠다. 진짜 괜찮다. 어하! 내가 살려는 가발 색깔이 품절이야.
검은색이 품절이야?
품절이래요. 꼭 내가 사고 싶은 거는 없어. 꼭 내가 사고 싶은 거는 품절이야.
인생의 진리지.
와, 페리카나는 진짜 오랜만이다. 양념치킨.
빨갛진 않네.
맛있어?
단짠 그만. 맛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누워있고 먹고 쉬고 눕고 먹고 씻고 쉬고 오늘 진짜 하루 종일 집콕을 했는데요. 뭐 오늘 별 다르게 뭐 보여드릴 건 없었지만 저녁 10시가 되어서 전 이제 꿈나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